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. 어우, 벌써 스물다섯 번째네요. 오늘은 아카쿠라 스키장인데요. 아카쿠라 스키장은 아카쿠라 관광하고 온천이, 간코하고 온센이죠. 이게 두 곳 스키장이에요. 물론 이제 두 곳이 둘 다 넘어 다닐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각각 스키장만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. 티켓을 각각 발권하든지 아니면 통합권으로 한꺼번에 발, 발권 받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어, 되도록이면은 통합권 추천합니다. 통합권이 한 칠천오백 원 하면은 오백 엔 하면은 한쪽은 한 오천 엔 이러거든요. 그런데 하루에 충분히 두 곳 다 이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한쪽만 발권했다가 잘못 내려가서 다른 스키장 들어가면은 못, 못 넘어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통합권을 발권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휴, 이 스키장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생겼어요. 어, 거의 백 년 돼가죠? 천구백이십 년대에 시가고겐을 중심으로 해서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이잖아요. 거기가 나가노, 니가타죠 이런데 개발 붐이 일어가지고요. 그 당시에 꽤나 많은 스키장들이 우후죽순처럼 막 생겨졌어요. 그, 그러고 난 다음에 일본이 이 차 대전으로 패망하잖아요. 그 이후 완전히 박살이 났는데 그래도 전후 불황을 잘, 살-, 어, 잘 버티고 살아남아가지고요. 나중에 칠십팔 년도에 바로 옆에, 옆에다가 대규모 온센 스키장이죠. 지금 그러니까 원래 간코 스키장이 먼저 생겼고요. 온센 스키장이 추가로 개발돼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대형 호텔, 뭐 힐튼이라든지 이런 호텔들 그런 거 그렇게 큰 시설 투자는 없는데 지금까지도 잘 버티고 있어요. 어, 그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눈이죠, 눈. 하룻밤에 막 일 미터 이상씩 쏟아져요. 그런 폭설 덕분에 잘 버티고 있는 곳입니다. 위치는요, 니가타예요. 니가타. 나가노하고 붙어있는 니가타, 여기까지 이렇게 되니까요. 여기 니가타죠. 나가노 여기서 거리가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이케노타이라가 지난번 설명드린 이케노타이라가 여기 있기 때문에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냥 뭐 이케노타이라하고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케노타이라 설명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고속도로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. 그리고 또 국도는 여기 또 이렇게 신호도 많고 눈길이니까 이거 왕복하는 거는 그냥 어려워. 그러니까 여기 주무시지 마시고 여기 주무시면서 여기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나가노역은 도쿄에서 신칸센으로 한 시간 이십 분, 삼십 분이면 와요. 위도는요, 어, 이케노타이라하고 비슷하죠? 그러니까 안성, 평택, 어, 수안보 그 정도 되는 곳이에요. 그러니까 이케노타이라 때도 설명드렸지만 눈이 여기서 발생해가지고 눈구름이, 비구름이 넘어가면서 여기 묘코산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막 쏟아내는 곳이에요.
그러다 보니까 하루에, 하룻밤에, 그러니까 시즌에 꼭 두세 번씩 하룻밤에 일 미터 이상 폭설이 쏟아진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폭설 쏟아지는 날은 아침에 오픈 전부터 해가지고요, 줄이 한 이백 미터, 삼백 미터 쫙 서 있어. 티켓 사려고. 그래서 도착하면은 미리 한 명이 가서 줄 서 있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또 생각보다, 어, 빨리 빠지는 편이에요. 또 다른 방법은 미리 예보를 보고 이 일권 있잖아요. 이 일권, 삼 일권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전날, 어, 온센 지역에서 타고, 둘째 날 폭설 내리면은 간코 지역에서 타고, 이런 방법도 있어요. 아니면 또 그냥 한 아홉 시 반쯤 쭉 한, 어, 한 판 빠지고 난 다음에 조금 늦게 가는 것도 방법이에요. 늦게 가면 또 이제 트리 런 쪽으로, 보통 이제 처음 트리 런 타실 때 길 모르시잖아요. 근데 늦게 좀 한, 한 시간 정도 올라, 어, 늦게 올라가면은 다 탔어. 그래서, 어, 내려간 자국이 다 보여. 그러니까 그것만 따라가도 옆에 또 버진 파우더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 파우더 트리 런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곳은요, 그냥 크게 두 곳이에요. 이곳이 간코고요. 이곳이 온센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가 나중에 생긴 거죠. 어마어마하게 또 대규모 개발을 해댔어요. <laughs> 아, 엄청나, 엄청나. 이게 베이스가 두 곳인데요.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곳이에요. 근데 정상까지 한 방에 올라가는 리프트가 없어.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갈아타고 이렇게 올라가고 해야 되는데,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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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야 돼요. 근데 이게 온센 쪽 베이스가 여기 이런 데로도 진입이 돼요. 이런 데, 이런 데로 진입이 되는데, 주차장이 여기 있고요. 주차장이 여기 있어요. 상대적으로 이쪽이 꽤나 커요. 근데 또 주차장 여기에 티켓 하우스가 있어가지고요. 일로 가면 또 티켓 하우스 여기 못 하잖아요. 여기 찾아 다녀야 돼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끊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또 올라가서 올라가서 올라가기만 계속 하는 거야. 아, 그래서 온센 <laughs> 지역은 그냥 딱 들어가서 여기 좀 타면서 이렇게 즐기는 거 하고요. 간코 지역으로 갔을 때 저는 이제 주로 여기다 주차해요. 여기다. 여기다 주차하는데, 여기 같은 경우가 보면은 여기 위에까지 올라가서 여기까지 될 수 있어요. 되면은 이게 바로 슬로프하고 맞대 있어. 슬로프로 쏙 들어가 가지고요. 이렇게 타고 내려와 가지고 여기 리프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더 내려가면 여기 티켓은 여기서 끊어요. 더 내려가면 다시 또 걸어 올라와야 돼. 그러니까 여기다 신발을 벗어놓고, 스키를 벗어놓고 걸어 내려가서 티켓을 끊고 다시 올라와서 요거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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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. 아니면 또 그냥 내려가서 여기 또 줄 많이 서 있어요. 아침에 주말 같은 경우. 물론 주중에는 뭐 괜찮은데 한 방에 쭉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도 있어요. 이게 간코 지역은요, 여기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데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다 지나다닐 수 있어요. 다. 다 이렇게 돼 있는 지역 있죠? 그런 데 다 지나다닐 수 있는데, 여기 지역이 어마어마한 트리 런이 가능해요. 엄청나요. 엄청나. 영상을 일단 잠깐 보시죠.
와, 우후. 야, 뭐 정말 죽이죠. <laughs> 아, 여기가요, 정말 엄청난, 어, 파우더 tree run 지역입니다. 이게 슬로프가 이렇게 가거든요. 일로 떨어져도 슬로프 만나고요. 일로 떨어져도 일로 떨어져도 다 떨어져도 슬로프를 무조건 만나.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tree run을 즐길 수 있어요. 요거 타고 가서 여기서 약간 올라가는데 이거 다시 타, 타면 돼요. 다시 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올라가서 tree run. Tree run만 한 두 번 정도 런 하면은 체력 소모 많아가지고 그냥 오늘 접어야 돼. <laughs> 그 정도 돼요. 이게, 이게 만만한 코스가 아니에요. 이게 안전하게 빠져나오는 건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데 중간에 계곡은 없어요. 계곡. 이렇게 뭐 크랙 같은 건 없는데 절벽이 있어요. 절벽. 어, 진짜 절벽이에요. 진짜 절벽. 완전히 한 이 미터, 삼 미터 정도 떨어지는 진짜 절벽이고요. 나무 가다가 푹 떨어지는 데면 보고 가셔야 돼요. 그냥 점프 딱 하면 그냥 절벽으로 툭 떨어지는 거야. 물론 이제 눈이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그렇게 떨어져도 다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. 영상에도 보면은 막 보도 막 이 미터 정도 절벽, 절벽 막 뛰어내리잖아요. 근데 나무가 많아, 나무. 그렇기 때문에, 어, 나무 넓은 데서 슉슉슉 내려가는 tree run 이런 거 아니고요. 그냥 폭설에서 그냥 쑥 물컹물컹 넘어가는 폭설을 그냥 맛나게 먹으면서요. 길 찾아가지고 천천히 내려가는, 막 퍼즐 푸는 것 같이 길 찾는 그런 tree run 지역이에요. 제 요 영상 방금 전에 나왔던 영상이 전날 밤에 삼십 센티미터 정도 신설이 내린 상태였어요. 그런데 그 정도니까 한 일 미터 이상 내리면 얼마나 환상적이겠어요? 엄청난 곳입니다. 엄청난 곳. 실사를 보시면요, 이것도 동사면이에요. 동사면. 동사면이고요. 여기가 온센이고요. 여기가 간코 지역이죠. 아까 tree run하는 곳이 여기에요. 여기. 여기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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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여기, 여기죠. 여기도 되고, 이런 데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이런 데도. 이런 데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.
비발디하고 비교하시면요, 비발디가 요 정도 크기죠? 요 정도 크기인데 요거 이렇게 하면은 요 정도 되는 거죠. 스키장이 요렇게 요렇게 area니까 이게 요 위쪽까지 있어요. 위쪽까지, 여기까지 이렇게 되니까 한, 한 세네 개 정도라고 보면 맞을 것 같네요. 이게 나가노역에서 한 시간 거리인데, 아, 고속도로 이거고 이게 국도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도로 별로 불편하니까 그냥 여기 머무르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공항이 이게 니가타 공항에서 두 시간 십 분이에요. 두 시간 십 분. 도야마 이쪽에서도 한 두 시간 이렇게 올라오면 두 시간 이것도 한, 어, 십 분, 이십 분 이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아, 그냥 도쿄로 가셔가지고요. 신칸센 타서 나가노 가시고 그렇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숙소는 초입 부분에 여러 개 있어요. 근데 특별히 큰 호텔은 없어요. 근데 요런데, 요런데 호텔들 있죠? 요런데 호텔들이 있는데 그렇게 크질 않아요, 그냥. 그래서 그냥 그 뭐 이런 곳에 있는 숙소 가까운 곳들 있잖아요. 이런 곳들은 뭐 걸어서 스키인이 되긴 하는데, 글쎄요, 그거보다는 그냥 요 바깥쪽에 있는 거 요런 데 머무르시면서 그냥 이쪽으로 이동하시든지 아니면 이쪽으로 이동하시든지 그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 이케노타이라 때 설명드린 것처럼요, 여기가 이제 아카쿠라고요. 여기가 이케노타이라니까 요 동네 마을, 마을에서 숙소 얻으셔가지고 아, 아침 저녁 주는 곳, 그런 곳으로 해가지고요. 여기 식당 같은 데 없다고 그랬잖아요. 이거 없어요. 저녁 때 나가서 할 곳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냥 일 박 이식 드시면서 저녁에 호텔에서, 어, 어, 민숙이나 뭐 이런 데서 그냥 간단하게 한잔 하시고 다음날 또 스키 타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. 주차는요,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주차장이 크게 여기하고 여기에요. 여기가 훨씬 더 커요. 훨씬 더 큰데 그 용평의 빌라콘도 옆에다 대시면은 빌라콘도에서 스키인 하잖아요. 그런 개념이야. 그래서 슬로프인으로 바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다시 또 내려가서 다시 올라와서 여기 티켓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리프트가 여기서 옆에 거 타고 옆에 거 타고 옆에 거 타고 해가지고 정상까지 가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뭐 여기까지 내려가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다 대고 여기다 신발 벗어놓고 잠깐 내려갔다 오는 것도 방법이에요. 식당은요, 크게 이곳하고 이곳이 제일 커요. 물론 이제 이쪽 간코 위쪽에도 스-, 어, 식당이 하나 있긴 한데, 아, 슬로프 중간에 있고 좀 작은 편이고, 주말에는 지난 여기, 여기 세 군데 다 가봤거든요, 제가. 어, 맛이 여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개인적으로 아래쪽에 탄탄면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고요. 넓기는 여기가 더 넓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여기서 일하는 강사하시는 분한테 내가 물어봤거든요. 그때 식당에 여기가 제일 맛있대. <laughs> 현지인 말이 <laughs> 맞는 거죠. 아, 그래서 특별한 단점은, 아, 특별하게 안 떠올, 안 떠올라요. 안 떠올라. 굳이 꼽자고 하면은요, 스키장이 넓은 편이거든요. 꽤나 넓은 편인데, 식당하고 화장실 같은 편의시설이 조금 부족해 보여. 조금. 아, 그래서 화장실이라든지, 어, 식당 이런 거 계획을 좀 세우고 다니셔야 돼. 그냥 가다가 나오면 가야지는 아니에요. 잘 확인하셔 다니시는 게 제일, 좋-, 제일 좋고요. 장점은요, 정말 많아요. 정말 많아. 이게 온센 쪽은요, 상대적으로 초중급이 즐기기 좋은 코스가 어마어마하게 다양하게 연결되어져 있거든요. 또 연결된 이 간코 쪽은요, 이 트리 런 급사면이 어마어마해요. 그래서 스릴 있게, 스릴 있는, <laughs> 진짜 스릴 있는 코스가 엄청납니다. 엄청나. 그러니까 실력 차이가 좀 있는 투어 그룹이 짜진다고 하시면은 좀 실력, 그러니까 초중급 정도 되시는 분들은 온센 쪽에서 타시고, 그 다음에 좀 잘 타시는 분들은, 어, 간코 쪽으로 넘어가시고, 아니면 좀 타시다가 간코 쪽 넘어가시는 것도 방법이죠. 어, 만약에 일 미터 이상 폭설이 내리면요, 그런 행운을 만나신다면은 정말 어디서도 경험하기 어려운 딥 파우더를 정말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요, 이곳 묘코고는, 아, 그리고 또 위에 슬로프 중간에 어마어마한 호텔이 또 있어요, 여기. 아, 글쎄요, 글쎄요. 근데 <laughs> 잘 확인하셔가지고, <laughs> 야, 이게 꽤 오래됐어. 꽤 오래됐어. 어, 좋아요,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면은요, 묘코고원을 대표하는 아카쿠라 스키장이거든요, 이곳이. 이곳은 최소 이 일 정도, 아니면 삼 일까지도 달리시더라도 새로운 슬로프, 아니면, 왜냐하면 트리 런 같은 데 들어가면은 매일매일 다르거든요. 그런 곳을 즐기실 수 있고요. 또 바로 옆에 한 십 분 정도만 이동하면은 이케노 타이라가 있고요. 또 그 옆에서 한 십 분 정도 더 가면은 스기노하라가 또 있어요. 스기노하라가 어마어마한 스키장 또 옆에 있으니까요. 묘코고원을 한 삼 일, 사 일 정도 일정을 잡아서 떠나신다면요, 그곳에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아, 끝났네요. 그럼 또 다른 스키장 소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